정세균 후보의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.
좀 젠틀맨 소리 좀 듣지 마요. 정 총리는 바른 자세야. 음. 너무 빈틈이 없어 사람이. 틈이 있어야 좀 삐집고 들어가지. 털어서 먼지가 안 나오니까 사람들이 너무 약올로 돼.
먼지도 있어, 그래도.
근데 바른 자세를 조금 코믹, 코믹하고 유머 있게.
그러면 욕 하나 하나 가르쳐 주세요.
야, 씨, 이 씨.
네, 정세균 후보 삼십 초입니다.
예, 김수미 씨는 제 오랜 친구예요. 어, 그리고 지금 제 후원회장을 맡아주고 계신데 사실 연예인이 후원회장 맡기가 쉽지 않은데 참 고마운 일이죠. 얼마 전에 한번 만나서 제가 야, 이거, 이거 영 안 뜬다 그랬더니 저한테 한 수 가르쳐 준 것이 이제 너무 어, 점잖으면 안 된다. 그래서 욕을 한 두 마디 받았어요. 배웠어요. 뭐, 뭐뭐 하네, 뭐뭐 하네. 그런데 그게 욕이 아무나 하는 게 아니더구만요. 저는 그게 잘 안 됩니다. 예.
네, 잘 봤습니다.